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넣으면 이렇게 카드키를 주는데요. 카드키를 갖다 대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문이 열리면 안에 타주고요. 이 상태에서 키를 여기 커넥트란에 넣어줍니다. 핸드폰 자동 충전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시동이 켜집니다. 자, 이제 주행도 가능한 상태가 되고요. 주행을 하고 나면 시동을 끄고 키를 다시 꺼낸 다음에 문을 열고 문을 닫아서 문을 잠글 때는 키를 갖다 대면